오늘 토트넘은 마린을 상대로 5대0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마린의 감독과 선수들은 토트넘을 만나는 것이 꿈만 같다라고 표현했을 정도로 이들에게 토트넘은 믿겨지지 않는 상대일 텐데요. 그도 그럴 것이 잉글랜드 8부 리그면 조기 축구회라고 봐도 무방하고 다수의 선수들이 본업이 직장인일 정도로 아마추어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프로 중에 프로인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상위권 경쟁을 하는 팀을 만났으니 그들에게는 큰 의미로 다가왔겠죠. 아무튼 그 효과가 가상 티켓 판매량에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마린FC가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예상한 티켓 판매량은 3,000장 정도라고 했었는데요. 이는 약 3만 파운드로 1년 예산의 4분의 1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마린 공식 계정에 올라온 트위터에 따르면 총 3만여 장 가량의 티켓이 팔렸다고 합니다. 티켓 한 장의 가격이 10파운드이니 한화로 약 4억 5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린 것이고 이는 1년 예산의 2.5배에 달하는 수익이라고 합니다. 이에 마린FC는 공식 트위터로 토트넘 팬들과 구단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트윗을 올렸고 많은 축구팬들은 잊지 못할 추억을 쌓은 8부 리그 팀 마린에게 빛나는 앞날을 기원한다며 진심으로 그들을 응원하였습니다. 어떤 반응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번 시즌까지 당신들의 클럽을 들어본 적은 없지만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프리시즌마다 우리가 서로 경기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클럽에 큰 존경을 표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당신들이 성취한 것은 잘한 일입니다. 당신들은 오늘 졌을지라도 긴 여정 동안 좋은 클럽들을 이겼습니다. 남은 시즌 동안 행운을 빌게요. 잘했어요, 마린 FC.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해도 됩니다. 모금된 돈이 마린 FC가 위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코어와 상관없이 팬들은 당신들의 여정을 지켜보는 것을 좋아했어요. 작은 경기장일지라도 팬들은 행복했습니다. 당신들은 모두 큰 열정을 가지고 있어요. 토트넘 팬들도 여러분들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중요한 날이었고 이 환상적인 경험은 오랫동안 함께할 것입니다. 모두에게 행운을 빕니다. 이상 현지 반응이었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